아, 그 내장 메모리가 너무 금방 차가지고 뭐 있는 거 다 지워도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. 아, 그래서 하여튼 외장도 다 외, 외장도 달았는데 아무튼 내장 메모리가 어제 꽉 아, 어제도 꽉 찼고요. 근데 근데 지금 확 줄었잖아요. 어떻게 했냐면 그 틱톡이 많이 용량을 차지하더라고요. 그래서 틱톡을 지웠더니 이렇게 내장 메모리 용량이 확 늘어난 거예요. 틱톡 지운 다음에 다시 설치하면 되니까 어, 괜찮은 거죠. 어차피 뭐 다시 설치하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어, 휴대폰 메모리가 꽉 찼을 때는요, 어, 틱톡을 한번 제거했다가 다시 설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다른 것도 뭐, 뭐 캐시 줄이고 동영상 줄이고 이렇게 하면 도움이 되긴 하는데, 아니 그렇게 큰 도움은 안 되거든요. 근데 틱톡을 어, 제거했다가 다시 설치하니까 상당히 많이 늘더라고요.